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이 편입니다. 시편 백이십이 편 우리 구 절까지 말씀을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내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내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내 가운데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아멘. 어, 오늘 본문 백이십이 편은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 성전 순례시 중에 세 번째 시편입니다. 여러분, 순례자 이렇게 이런 단어, 이 말을 들으면 느낌이 좀 어떠십니까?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의 일상에서 이 순례는, 종교적인 의미의 순례는 별로 찾아보질 않죠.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더 깊어지고 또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갈 때 어떤 순례의 길을 떠나기보다는 주로 기도를 깊게 합니다. 그것도 하나의 내 마음속으로 또 영성으로의 깊은 순례일 수 있지만, 그래서 우리나라는 주로 사십 일 금식 기도한다는 것이 이제 영적인 어떤 하나님과의 가까이 가는 그런 시도, 노력입니다만은, 전 세계적으로 다른, 그리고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아, 신의, 하나님께로, 때로는 자기들이 믿는 신에게로 가는 최고의 방법이 이 순례였어요. 특히 이제 자기 종교의 성지를 향해서 가는 이 순례의 길이 자기가 할 수 있는 신앙의 가장 최고의 표현이었고 가장 난이도가 높은 영성 훈련이었습니다. 어, 우리나라는 성지순례 그러면 좀 이렇게 막 여행사를 통해서 비행기 전세 내고 막 많은 사람들이 대규모로 이동하는 좀 단체 관광 같은 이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만은, 어, 모든 종교에서 이 순례는요, 기도하는 것과 같이 지극히 개인적이고 사실은 내면적인 도전이었습니다. 지금도 이 카톨릭에서 이제 순례, 자기들의 성지를 향해서, 그러니까 성지가 기도하는 길이에요. 가지고 많은 성자들, 믿음의 선조들이 그 길을 통해서 이제 기도하면서 걸었던 길이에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쉬어야 할 곳, 뭔가를 충전해야 될 곳에 수도원을 세운 거예요. 거기서 주로 더 기도하게 하고, 그래서 이 순례자의 길은 기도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뭐 산티아고 순례길이나 아니면 로마나 예루살렘으로 향하는 이 성지 순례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비행기 타고 차 타고 가는 게 아니라 걸어서 갑니다. 걸어서 가요. 두 발이 멀쩡해야 할 수 있는 것이 이 순례의 길입니다. 언젠가 케이비에스에서 그 뭐 다큐멘터리, 뭐 차마고도라는 다큐멘터리를 했어요. 근데 기독교도들은 아닌데 어떤 자기들이 믿는 그 신앙을 위해서 순례하는 다섯 명의 사람을 이제 카메라가 계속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에 있는 어떤 쓰촨성이라는 곳에서 라싸라는 곳까지를 다섯 명이 이렇게 가는데, 그 종교는 순례를 뭐, 뭐 다섯 발짝 가고 절을 하고 막 그렇게 가요. 그렇게 가는데 혼자 못 가고 뭐 약간의 문 차량이 같이 따라가더라고요. 왜냐하면 짐이 좀 많아요. 어떤 짐이냐면 계속 무릎 꿇고 절을 하면서 가기 때문에 아스팔트, 뭐 산길 할 거 없이 무릎을 꿇고 계속 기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장갑을 꼈는데 장갑이 나무예요. 나무로 된 장갑이에요. 근데 개인별로 준비한 나무 장갑만 한번 백쌍이에요. 백켤레. 그걸 계속 닳도록, 거리는 이천 킬로미터가 넘고 시간으로는 육 개월간 계속 절하면서 갑니다. 그러면서 뭐 무릎, 가슴, 이마 피멍이 들고 굳은 살이 벗기고 박이고 그러면서 계속 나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어려운 순례의 길을 그 종교의 사람들은 평생에라도 정말 도전하고 싶은, 하고 싶은 소망이랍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거를 다른 종교지만 이렇게 보면서 아마 시편을 적었던 순례자들, 시편, 지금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그 어려운 길들, 포장되지도 않고 산길과 돌짝길을 걸어갔던 성전을 향해 또 향해 나갔던 그 신앙인들이 그렇게 가지 않았을까 하는 것을 막연하게 좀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도 그런 순례자의 마음을 기록한 시예요. 일 절에 보니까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그냥 여러분들 밑에서 올라오는, 중앙교회 올라오는 그 가파른 길이 올라오는 길이 아니에요. 지금 제가 순례자의 길을 얘기했듯이 예루살렘까지 가자고? 어마어마한 길이에요. 엄청난 길이에요. 근데 그 길을 가자고 누군가가 나에게 권유했는데 내 마음이 어땠다고요? 기뻐했대요. 하나님의 집, 아, 성전으로 올라가자. 기뻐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이 영광의 길이 아니고 고난과 고통의 길인 이 순례자의 길인데, 이 말을 아, 예루살렘으로 가자 했을 때 오늘 시인은 막 가슴속에 기쁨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이 즐거우십니까? 좋으신가요? 이상하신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뭔가 이상한 거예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의 기준으로 볼 때는 신앙생활 한다는 거 어, 어려워요. 힘들고 이 새벽에 이렇게 나오는 것조차도 어렵잖아요. 절제하고 못하고 어려운 거죠. 고통스럽고. 그런데 여기 누군가가 대답하셨던 것처럼 주님과 사랑에 빠지면 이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언제 드러나냐? 좋을 때가 아니에요. 어렵고 힘들 때 사랑이 드러나요. 다 평안하고 다 괜찮을 때는 웃고 떠들고 즐기기 바쁘지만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는요, 사랑 없으면 아, 그 길을 건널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언제가 제일 힘드셨습니까? 사실은 그때 그 가장 힘들 때 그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이걸 깨닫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저도 뭐 권사님들 말 지금 대답하신 분들처럼 어, 언제가 제일 좋았냐? 그렇죠. 우리는 이제 은혜 받았을 때라 그러고 하나님과의 사랑에 빠졌을 때인데, 저녁에 예배가 있는 날 더 막 너무 좋았어요. 교회 가는 게. 수련회 간다, 너무 좋았고, 전도하러 간다, 너무 좋은 거예요. 세상 어디가 제일 재밌었냐면 교회가 제일 재밌었어요. 그렇다고 교회에 뭐 대단한 것이 있었냐? 아니에요. 누가 계시기에? 하나님 계시기에 그렇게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교회 가자 했을 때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교회 간다. 오늘 이 시인이 일 절에서 들었던 말이 하나님께로 가자. 이 권유와 초청에 막 가슴이 뛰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우리 여호와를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막 기뻐하세요. 그리고 이런 기쁨과 감격과 감사가 있는 사람에게 능력이 있어요. 어떤 능력이냐면 전도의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 교회를 향한 사랑, 성도의 모임 가운데 들어가는 것에 대한 사랑이 있는 사람이 전하는 복음이 살아있는 복음이에요. 교회 가는 게 죽을 맛이고 기도하는 게 싫고 예배하는 게 가장 지루하고 교회 가자 끌려가는 거죠, 그 사람은. 근데 기쁨과 감격이 있는 사람이 전하는 이 교회 가자, 이 전도하는 이것은 이 사람의 전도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여튼 지금 시인은 그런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가는 기쁨으로 충만하다고 고백을 합니다. 또 사 절에 보면 이제 이런 말씀이 있죠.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여기도 이제 성전에 올라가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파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을 말하겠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 일 년에 한 번, 그리고 뭐 할 수 있으면 평생이라도 한 번 여호와의 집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올라갑니다. 근데 성전에 가서 뭐 할까요? 물론 우리가 예배 드린다고 알고 있지만 거의 대부분 뭐 하냐면 감사합니다. 감사하려고 올라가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서 뭐 할까요? 감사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뭐 신앙, 믿음, 그리고 교회에서 벌어지는 어 굉장히 뭐라 그러지, 좀 버라이어티한 막 그런 걸 볼 때 우리 성도들의 심성 가운데는 교회 그런 막 엎드려가지고 우는 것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렵고 힘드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너무 막 울기만 하면요, 감격해서 우는 게 아니라 슬퍼서 울고 한탄으로 울기 시작하면 여러분 그 신앙이요 우울해져요. 신앙도 기쁜 신앙이 있고 우울한 신앙이 있어요.
근데 이건 감정에 따른 신앙이고, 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신앙이 감사하는 신앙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바라보면 감사가 있어야죠. 그러니까 감사하기 때문에 감격해서 우는 것은 그건 기쁜 거예요. 내게 뭔가 좋은 것이 생겨서 감사한 게 아니라 그것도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의 이유가 나로부터 내 감정, 내 상태, 내가 뭘 가졌고 어떤 것을 이루었다, 거기에 감사를 하게 되면 이 감사가 유통기간이 짧아요. 그리고 감사가 잠깐 하다가 그것이 사라지면 그게 없어져 버려요. 여러분, 세상에 영원한 기쁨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세상은 없어요. 근데 누구에겐 있을까요? 하나님께는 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감격과 환희와 영광이 세, 하나님은 영원한데 세상은요, 잠깐 잠깐 누리는 거예요. 그걸 위해서 그 고생을 하고 그 노력을 하는 거예요. 그 얼마 그거 누리려고. 우리 쫓겨난 대통령도 그거 누리려고 그 평생을 그러고 급전직하로 뚝 떨어져 버리잖아요. 그냥 그 영광을 너무 누리려고 하다가. 세상의 감사, 세상에 주시는 것들은 잠깐 잠깐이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유통기간이 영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면 무화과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고 외양간 송아지가 없어도, 그러니까 조건이 없어도 우리가 하나님으로 감사하면 영원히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거 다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나에게 뭔가를 주셨다, 좋은 거를 주셨다, 여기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없는 사람은요, 자동으로 바로 불평을 해요. 불평해요. 어, 인류가 처음 죄악을 저질렀던 곳이 에덴 동산입니다. 에덴 동산에 부족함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죠. 거기에 이제 은유적으로 표현한 건데, 동산에 있는 모든 과실의 실과를 다 따먹으래요. 여러분들도 지금 살아가는 게 무언가 열매를 맺기를 원하고 그 열매가 열렸을 때 그 열매를 먹으면서 의미도 갖고 기쁨도 누리고 생명을 얻어요. 자식 농사 질 때 자식이 열매를 이렇게 맺잖아요. 그럼 뭐 그 아이, 그 사람, 그 아이들이 나에게 뭔가를 주는 것이 아니고 잘 자라난 그 열매를 바라보기만 해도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의 삶에 좋은 열매들을 맺게 해주세요. 에덴 동산처럼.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동산의 열매를 다 따먹으라고 했습니까? 한 가지는 먹지 말라고 그랬죠. 선악을 알게 하는 그 열매는 먹지 말라. 근데 아담과 하와가 동산의 열매를 다 먹는, 다 먹을 수 있다는 그것보다 먹지 말라는 그 한 가지에 꽂힌 거예요. 그리고 사탄이 들어와서 그 마음을 충동질하고 거기에 대해서 서운함을 느끼게 만들고 불평하게 만들었어요. 그러고 나서 그걸 따먹고 온 인류가 이렇게 된 겁니다. 근데 그 유혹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많은 것을 주셨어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고 없는 한 가지, 특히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없는 그 한 가지 놓고 불평하다가 사람들이 다 잃어버려요. 낙원을 잃어버려요. 평안을 잃어버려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세계적인 수준으로 볼 때 잘 살까요? 못 살까요? 상위 일 퍼센트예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의 삶의 기준은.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감사하고 행복할까요? 불평을 많이 할까요? 불평 정말 많이 합니다. 국민들이 느끼는 삶의 만족도, 행복도가 잘 사는 선진국 그 수준에서도 굉장히 떨어져요. 왜 그럴까요? 왜요? 배고파서 그럴까요? 옷이 없어서 그럴까요? 하고 싶은 걸 못 하나요? 어, 하고 싶은 걸 못 하긴 하죠. 다 대통령 되고 싶잖아요. 다는 못 되니까. 왜 불만이고 평안이 없고 그렇게 마음속에 감사가 없냐면 남들과 비교하기 때문이에요. 다른 사람은 있는데 나는 없다. 그게 뭐예요? 아주 저는 어떤 분이 저한테 어느 나라에 가서 살고 싶습니까? 할 때 한국이 제일 좋기는 한데 좀 사람이 적은 곳에 가서 <laughs> 살고 싶다고 얘기를 했어요. 사람이 적은 곳에 가면 내게 주어진 것들을 내가 그냥 만족해서 사는데 이렇게 좋은 옷을 입고 있는데 나보다 더 좋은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을 보면 불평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주 이 너무 좁은 공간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다닥다닥다닥 붙어 있다 보니까 서로 보면서 부러워하다가 불평을 해요.
여러분, 최고의 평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만족하는, 자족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 저에게 걸을 수 있는 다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할 수 있는 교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까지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성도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말씀에 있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에 큰 유익입니다. 여러분, 시편의 많은 부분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감사의 제사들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차고 넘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다른 사람은 다 있는데 나는 없어요, 그걸 구하기보다 내게 주어진, 내게 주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감사할 때 여러분 안에 평안이 있습니다. 그런 만족이 있어요. 행복해져요. 그럼 하나님을 바로 볼 수 있어요. 깨끗한 마음으로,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을 있는 모습 그대로 볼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내 삶에 하나님이 주신 형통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 시편의 기자들처럼 오늘도 우리에게 순례의 길이 있습니다. 어려운 길을 만날 수도 있고 높다란 길을 갈 수도 있고 때로는 발을 헛디뎌 좀 미끄러질 수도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불평하지 않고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기쁨 가운데에 우리 주님 계시는 그 천국을 향하여 오늘 하루도 기쁜 발걸음 내디디시는 전도자의 아름다운 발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우리 기도하시다가 여러분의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주여.